어제 우리가 계시록 구 장 후반부 말씀을 통해서 이 죽음의 네 천사가 작정하고 인간, 이 인류의 한 삼분의 일을 죽이는 장면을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하나님이 그런 끔찍한 심판을 허용하시는 이유가 있다 그랬어요. 뭐라 그랬습니까? 못마땅해서 그 인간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셔서 심판을 허용하신 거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제 우리가 구 장 뒷부분 말씀 읽어봤을 때 인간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꾸지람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갑자기 힘센 천사 하나가 등장하는 것이 십 장 일 절 말씀이죠. 일 절 보세요. 내가 또 보니 이래놓고 뭐가 등장해요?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다 그랬습니다. 아주 강하고 힘센 천사의 모습이 어찌나 대단했던지 그에 비하면 그 이 십 장 이전에 등장했던 다른 천사들은 여러분 우리 속담에 얘기하는 것처럼 새 발의 피였던 거예요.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떤 모습을 띄었냐면 구름을 입었다 그러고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발은 불기둥 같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의 어떤 표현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놓고 거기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면 일 장 후반부에 보면 그 머리 위에 뭐가 있다 그래요? 무지개가 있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이건 창세기 구 장 그 일 절, 십삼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노아와 언약을 맺어주시잖아요. 어떤 언약을 맺어주십니까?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래서 그 징표로 무지개를 띄우시잖아요. 그걸 여러분 좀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절 삼 절 보세요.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자, 그 강하고 힘센 천사를 묘사하는 모습이 계속 그려지는 거예요. 이, 사, 이 천사가 어떻습니까? 땅과 바다를 양쪽 다 밟고 있었고 그 손에 뭐가 있었냐면 작은 두루마리 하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천사가 소리를 내는데 어떤 소리였냐면 부르짖는 사자처럼 큰 소리를 내니까 일곱 우레가, 이 우레라고 하는 건 천둥소리잖아요.
이제 일곱 천둥 소리가 말을 했다 그래요. 이게 뭐 천둥 소리가 여러분 꽝 하고 들리면 이게 무슨 소리가 들리나? 그걸 우리가 알아듣나? 이럴 수 있겠지만 여기 말씀에 보면 하늘에서 나는 소리여서 요한에게는 어떻게 해요? 들을 수 있는 소리였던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이었는가? 그 도대체 우레소리가 무슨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는가? 그게 사 절이에요. 사 절을 보세요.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뭐하래요? 인봉하고 뭐하래요? 사도 요한은 기록하려고 했는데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뭐라고 합니까? 기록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대요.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요한에게 일곱 우레의 말을 인봉하고 그 비밀은 어떻게 해요? 기록하지 말라, 덮어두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우린 궁금하잖아요. 예? 남현숙 권사님, 뭔 얘기를 했을까? 예? 우리가 일곱 번 꽝 치면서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 내용이 뭘까? 그냥 세밀히는 알 수 없겠지만 미로 짐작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이 아마 세상을 심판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 십 장 뒷부분도 보면 그 심판에 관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자, 오 절 육 절 보세요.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그 강한 천사, 힘이 강하고 능력 있는 천사가 어떻게 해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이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이 천사가 제일 센 줄 알았는데 육 절에 뭐라 그래요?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이 표현을 해요. 예? 요한이 살펴보니까 그 강하고 힘센 천사가 오른손을 들고 맹세를 합니다. 자, 유월 삼일에 여러분 우리나라 대통령이 취임을 했어요. 취임식은 가지 않았습니다. 앞에 대통령이 오만 사고를 쳐놔가지고. 그렇지만 이 이재명 씨가 대통령 되면서 뭐 했습니까? 국회에 가서 취임 선서라는 것을 했잖아요. 그죠? 예? 선서하면서 이게 다 어디의 모양을 본다는 거예요? 그 미국 대통령이 여러분 대통령으로 취임할 때 어떻게 합니까? 목사가 성경책 딱 들고 그 앞에 있으면 어떻게 해요? 미국 대통령이 선서하잖아요. 그게 다 어떻게 보면 이런 성경적인 연원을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손을 들고 맹세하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 맹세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여러분 꾸밉니까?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거예요. 이 천사라도. 예?
맹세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맨 뒷절, 육 절 뒷부분에 보면 뭐라고 해요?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예? 지체하지 아니하리라는 그 맹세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칠 절에서 보듯이 일곱째 나팔 소리가 울릴 때 하나님의 비밀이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을 맹세합니다. 칠 절 보세요. 칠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이제껏 그의 선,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하나님의 그 비밀이 도대체 뭘까? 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알려주신 비밀이겠죠. 예? 그 내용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가 어떻게 해요? 영광스럽게 재림하셔서 말세에 지상에 의와 평화의 나라를 세우신다는 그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천사가 자기 몫을 다 했어요. 예? 그 강한 천사가 쩌렁쩌렁 울리는 우레소리를 내면서 하나님 앞에 맹세하면서 지체하지 않고 자기의 소임을 다했을 때 팔 절 구 절 보세요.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러면서 이제 요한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요한은요 예수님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잘해요. 순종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랑받는 자였던 모양이에요. 성질머리는 못 대먹었어도. 자, 보세요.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뭐하라 그래요? 갖다 먹어버리라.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예? 사도 요한에게 여러분 그 힘센 천사의 손에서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지금 뭐하라 그래? 하늘에서 음성이 나가지고 그거 어? 가져다가 먹어버리래요. 여러분 예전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데모하다가 감옥에 들어가면 할 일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은 그럴 일 없지만 이 사람들이 머리가 좋으니까 뭐합니까? 사전도 씹어먹고, 예? 하나 외워가지고 한 페이지 외워서 씹어먹고, 뭐 법전도 씹어먹고 이래서 사시에 붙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때 공부 열심히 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했는데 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두루마리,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그 두루마리를 어떻게 해요? 가져다가 먹으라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 두루마리를 먹으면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입에는 달겠지만 뱃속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쓰대요. 그걸 경고하는 거예요. 자, 요한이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십 절, 순종 잘했다 그랬죠. 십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뭐 했대요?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 쓰게 되리라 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대로 순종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씹어 먹으니까 어때요? 입에는 꿀같이 달았지만 뱃속에는, 뱃속에서는 썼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요한이 마지막 십일 절에서 보듯이 백, 많은 백성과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금 자기가 받은 그 예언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받는 내용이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장부터는 그 사명의 말씀의 내용이 나오는데 아주 혹독한 심판을 그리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인데 어떻게 적용할까? 예? 팔 절부터 여러분 십 절까지를 여러분들이 좀 귀담아 들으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요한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천사의 손에 펴놓인 그 두루마리를 가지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요한은 그 말씀을 그대로 듣고 어떻게 해요? 그거 받아 먹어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예? 그 말씀을 정말 먹습니다. 씹어 삼킨다 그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일까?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먹는다라고 하는 표현이 이 요한계시록 십 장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신명기 팔 장 삼 절에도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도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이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한번 따라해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거 기억하세요. 자, 사람이 뭐, 뭐, 뭐 가지고 살아요? 우리는 떡으로 산다고 생각하죠. 밥심으로 살지. 예? 떡이라고 하는 데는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돈이 다 가져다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 목을 메고 삽니다. 그런데 신명기의 말씀을 여러분 그 백성이 광야 가운데 있었을 때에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회고하면서 모세를 통해서 들려주는 하나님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에요. 그랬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만나를 먹이신 것은 여러분, 만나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도록 수고해서 얻어놓은 노동의 대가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날 하루하루 살 수 있도록 그 백성에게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할 때 매일매일 주신 거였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떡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뭘 배웠어요? 아하, 우리 인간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습니까? 밥을 먹듯이 씹어 삼켰다 그랬습니다. 예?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주의 말씀을 먹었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에스겔 삼 장 삼 절에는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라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살펴보면 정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말씀이 뭐예요, 백권사님? 내가 늘 얘기하잖아요. 말씀이 뭐예요? 밥입니다. 영혼의 밥이라는 뜻입니다. 아셨어요? 우리 영혼의 양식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들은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나갈 때 성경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깨우쳐 주잖아요. 예? 우리는 성경 말씀을 지식의 근거로만이 아니라 먹어야 사는 양식으로 여겨야 여러분, 여러분들이나 저나 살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예? 성경 말씀을 완전히 어떻게 해요? 내 것으로 만들 때, 완전히 그 말씀대로 어떻게 해요? 살아나갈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약효를 낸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현 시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요? 대부분 그래요. 말씀대로 따로 삶 따로의 삶을 살아갑니다. 강단에서 설교를 하는 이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나 그것을 듣는 성도들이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자기 식대로, 예? 먹고 자기 식대로 살아갈 때가 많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우리는 보기를 원해요. 그거 보기를 원하시죠? 예? 그러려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약 처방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말씀을 있는 그대로 먹으시기 바랍니다. 예? 말씀을 먹는 사람들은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기적과도 같은 일을 행하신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게 뭐예요? 요한이 두루마리를 먹었을 때 천사의 말처럼 입에서는 달았지만 뱃속에서는 어떻게 했대요? 썼다 그랬었다. 십 절 다시 봐요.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는 쓰게 되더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뭔 뜻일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는 건 꿀을 먹는 것처럼 달콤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말씀대로 그 말씀을 가지고 말씀대로 사는 것은 여러분 어때요? 죽기보다 힘들어요. 예? 대충 살려면 아주 쉽습니다. 예? 적당히 일본말로 쇼 붙여가지고, 예? 누가 보는 거 없으니까. 그런데 그 말씀대로 여러분 제대로 살아가려면 어때요? 있는 것처럼 정말 쓰고 힘듭니다. 저 사람들을 앞에 두고 이런 말 하는 건 별로 온당하지 않겠지만 오늘 여러분 예배에 참석하는 분들 중에는 우리 권사님들이 평소 보지 못하던 자매님들 네 분이 앉아 계세요. 이분들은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선교단체에서 수개월 동안 훈련을 받았고 국내 오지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다니다가 우리 교회 며칠 머물기를 요청해서 제가 그렇게 했어요, 그냥. 예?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뭐 다른 지역 교회 한 군데만 한정돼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크고 넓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자매들과 함께 예배하는 우리 권사님들께도 저는 묻고 싶어요. 예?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하루에도 수많은 결정들을 우리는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정말 하나님의 뜻, 다르게 말하면 그 하나님의 음성인지 여러분들 어떻게 판별하십니까? 순간순간마다 여러분 신비한 경험을 들으십니까? 예? 하늘에서? 모두가 다 그렇다 그러면 좋겠지만 그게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예? 여러분, 내가 가는 길이 옳은 길인지 그렇지 않은지 여부는 내 느낌이나 어떤 사람들의 반응이나 환경이 아니라 뭘로 판단을 해야 돼요? 우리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셔야 돼요. 성경이 말하는 곳까지 내가 가야 하고 성경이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나는 가고 싶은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속쓰리지만 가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말씀을 먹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안타깝게도 요즘 시대 교인들은 어떻게 해요? 말씀을 먹는 것 같긴 한데 편식을 많이 해요. 예? 여러분들 자식들 키우시잖아요. 애들 키우다 보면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있죠. 그것만 계속 먹이면 어떻게 해요? 발육이 제대로 여러분 됩니까? 그러지 않잖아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그렇겠어요? 요즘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약점이 뭐냐면 듣고 싶은 얘기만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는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는 목사가 아니라 어때요? 교인들 밥을 퍼먹이는 먹사가 돼버려가지고요. 예? 그저 그 사람들의 마음을 마사지 해주는, 예? 마치 연예인 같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이 교인들이 기분 나빠하진 않을까, 그것을 살핀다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는, 현대교회는 서서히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저나 여러분이나 해야 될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어떻게 해요? 먹고 그 말씀을 우리 삶에서 그대로 소화시켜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둔덕을 두지 마세요. 둔덕. 그리고 또 하나 권면할 건 우리 동향교회 시골교회입니다. 시골교회지만 제가 이 교회 부임하면서 여러분 무엇보다 힘썼던 게 뭐예요? 오히려 주일 예배보다 수요 예배보다 새벽 기도 이 시간에 좀 더 우리가 집중합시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금은 애를 썼어요. 이유인즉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기억력의 한계도 있고 또 일주일을 살아가다 보면 주일날 말씀을 가지고 일주일 내내 살아가기가 버거워요. 벅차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매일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말씀이 정말 자기들의 밥이다라고 생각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면 그것이 그들의 지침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애를 썼고, 이 깡촌에 있는 교회지만 이 새벽 설교를 실황으로 중계도 하고 그 설교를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왜? 많은 수의 한국교회 교인들이 뭐냐면 성경 말씀을요 잘 몰라요. 목사도 몰라요. 미안한 얘기죠. 예? 몰라요. 자기가 아는 것만 얘기해요. 예? 여러분 제가 늘 입버릇처럼 얘기하지만 낚시 이십 년 해보십시오. 김치를 한 이십 년 담가봐요. 도사가 되잖아요. 우리는 교회를 수십 년 다녔는데 성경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어떤 뭐 제자훈련 프로그램에 가서 그것만 배우고 앉아있고 또 그 사람은 그것만 할 줄 아니까. 예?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입니다. 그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밥을 먹듯이 하루하루 이 말씀을 먹어 삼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때로는 그게 나한테 거슬려요. 아, 왜 이렇게 쓰지? 쓴박이 아시죠? 백권사님, 꼬들빼기. 어떤 사람은 꼬들빼기 싫어해요. 그죠? 예? 근데 어떤 사람은 꼬들빼기 좋아합니다. 나는 좋아해요. 왜 좋아합니까?
쌉소름한 그 쓴맛이 있지만 그것이 입맛을 당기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음식 재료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말씀은 여러분 복된 말씀이고 위로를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에 반면 계시록이나 예언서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해요? 와, 이러다가 죽겠다. 후려 패는 말씀들이 굉장히 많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게 여러분 누가 들어야 될 말씀이에요? 남이 들어야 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내가 들어야 할 말씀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아프지만 쓰지만 고통스럽지만 우리가 그것을 씹어 삼켜 소화한다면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이 그런 은총을 깨닫고 그런 은총을 누리며 살아나가실 수 있는 교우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